네, 오늘은 타이밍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우선 타이밍이 좋지 못하면 공의 힘 전달이 안 되고 비거리와 방향성을 동시에 잃게 됩니다. 네.
음.
그리고 연습장이나 필드에서 보면 스윙은 엉망이지만 공을 굉장히 잘 치시는 분들이 있고,
부러워요.
네.
네, 반대로 자세는 프로 같지만 공은 막 떼굴떼굴 굴러가시는 분들이
예. 아, 그런 분들
맞아요.
네, 분명
계시죠.
네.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예.
네. 그 이유는 공을 때리는 타이밍이 좋고 나쁨에 의해서 결과가 나뉘는데요.
아.
와.
네, 이 타이밍은 좀 전에 얘기했다시피 운동신경에 따라 개인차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도 연습을 충분히 하면 향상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실망하지 마시고 연습 꾸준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우선 제가 이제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타이밍이 좋아지려면 클럽을 잘 던질 줄 알아야 돼요.
네.
네.
그런데 제가 그 전에 진짜 공을 한번 던져볼게요.
네.
네,
오.
자, 공을 던짐으로써 타이밍에 또 관련된 뭔가를 보여주실 것 같은데요.
공을 던져볼 건데 제가 이제 조금 다른 동작으로 던져볼 거예요. 뭐가 다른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평범하게.
네, 우선 이 두 개는 좀 평범하게
네.
네.
던져봤어요. 그리고
뭔가 타이밍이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오, 한 박자 늦어요.
마지막은 더더욱, 네,
네.
더더욱 안 맞았네요.
던지고 나서 뭐가
<laughs>
네.
좀 이렇게 고개를 숙이는 모습.
네, 제가 우선 설명을 드리면 평범 앞에 두 동작은 몸하고 팔하고의 연결성이 굉장히 좋았어요.
네.
맞아요.
네, 이렇게 하체로부터 리드를 하면서 상체가 끌고 와서 던져진 거고요. 반대로 뒤에 두 동작은 몸하고 팔하고의 동작이 어긋난 동작이었습니다.
음.
세 번째 동작은 몸이 빨랐었고요.
네.
그 다음 마지막 동작은 팔이 빠르고 나중에 몸이 따라가는 그런 동작이었습니다.
아.
네, 몸과 팔이 조화롭게 연결이 되어야만 좋은 타이밍을 가지고 공을 던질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 좋은 동작을 보면 항상 몸이 팔을 잘 끌고 와서 몸 앞에서 던져집니다.
네.
음.
네, 그래야 제가 원하는 곳으로 공을 던질 수 있게 되는데요. 이 골프 스윙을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네, 임팩트 때 공을 몸 앞에 두고 쳐야 이 공간도 넓게 유지하고 정확하게 공을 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야만 팔이 좀 이렇게 수월하게 지나갈 수 있겠죠.
음.
음음음.
그리고 쉽게 생각해서 이제 누구나 팔이 이제 몸 옆이나 뒤에 있을 때보다 이 몸 앞에 있을 때 이 팔의 가동 범위가 넓어지고요.
네.
자유롭고 컨트롤 능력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아무래도 뒤에서 던진다라고 생각했을 때 원하는 곳으로 던지기가 힘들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이 몸과 팔의 연결이 잘 돼서 스윙을 하려면 몸에 몸의 순서가 중요합니다.
순서.
네, 그래서 백스윙 시에는 상체, 가슴이 먼저 돌면서 힙이 따라오고요. 그리고 무릎이 따라옵니다.
네.
네, 그리고 반대로 다운스윙 때는 역순으로 무릎, 힙, 가슴 순으로 이렇게 돌아와야 하는데, 네, 제가 전에 이제 비거리 편에서 알려드렸던 heel up drill을 좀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네. 오, 맞아요.
네, heel up.
네, 그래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짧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Heel up drill은요, 자, 클럽이랑 팔 그리고 상체가 먼저 이제 진행이 되면서 마지막에 왼발 뒤꿈치가 살짝 들리는 겁니다.
아.
네, 그리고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는 다시 왼발 뒤꿈치를 내려놓으면서 반대 왼쪽으로 이제 타깃 쪽으로 스윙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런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네.
오, 샷.
Good shot.
네,
자, 뭔가 heel up을 하니까 어떤 순서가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조금 상체 먼저 돌고 내려올 때는 좀 하체 먼저 좀 돌아주면서 스윙을 하시면 되는데, 그리고 몸과 팔의 연결성이 좋아져도요, 이 릴리즈 포인트가 있어요. 클럽을 던지는 순간, 던지는 지점, 공을 던지는 지점이 있는데 이
네.
네.
릴리즈 포인트가 항상 같아야 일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연결성이 좋아도 릴리즈 포인트가 다르다면 공은 타깃으로 가지 않기 때문인데, 제가 또 공을 한번 던져볼게요.
음.
네.
네.
네. 그런데 이번에는요, 그 동작이 잘못되지 않고요. 제가 동작은 똑같이 할 거예요.
네.
그런데 이렇게 팔이 던져지잖아요. 그랬을 때 한 번은 공을 놓는 지점이 여기, 여기, 여기로 놓고
음.
네.
위치만 다르게.
던져보겠습니다. 네. 네, 처음 거.
두 번째, 두 번째.
네.
음.
네.
음.
아.
제가 똑같이 던지긴 했지만 릴리즈 포인트에 따라서 상단, 중단, 하단에 공이 날아갔는데요.
네.
네.
지금 보셨 타이밍이 좋았다면 일정하게 제가 원하는 중단 쪽으로 던질 수 있었겠죠.
네.
네.
네, 골프 스윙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타이밍이 다르면 뒷땅 탑핑도 발생을 하고 심지어 공의 구질까지도 바뀌게 되는데, 제가 지난주 레슨 때 이제 드로우 페이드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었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런데 이 릴리즈 타이밍만으로도 공이 왼쪽 오른쪽으로도 가게 됩니다.
음.
그만큼 릴리즈 포인트가 방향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치게 된다는 말이죠. 네. 자, 클럽을 휘두르기 전에 먼저 공을 던지면서 릴리즈 포인트를 좀 찾아볼게요. 이번에는 지금 야구공을 던지듯이 던지지 않고요.
네.
골프 스윙을 하듯이 던져볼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으로 공을 이 클럽이 치려는 지점 있잖아요. 이 임팩트 지점.
네.
네.
그 지점을 보면서 던져보겠습니다. 네.
자, 한번 보시면, 자, 왼손은 이게 그냥 좀 뒷짐 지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른손으로 공을 잡고 백스윙 하듯이 오른손이 이렇게 백스윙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하체 리드하면서 네,
아하.
아.
이런 식으로 던져주시면 돼요.
네.
제가 공이 있는 자리, 내가 치려는 임팩트 지점을 향해서 백스윙, 네, 이렇게 던져지면 되는데, 이 공을 치려는 지점으로 잘 던져진다면 그 릴리즈 포인트가 맞는 거죠.
음.
타이밍이
네.
네.
좋다는 거죠.
그렇죠.
만약에 이 공이 이 포인트가 아니라
아.
오.
이 뒤쪽으로 던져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조금 제가 타이밍을 조금 일찍 가져갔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반대로 이렇게 앞쪽으로 던져진다라고 했을 때는 조금 타이밍이 늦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음.
네, 이렇게 공을 던져보면 클럽을 던지는 느낌을 가질 수도 있고요. 네, 릴리즈가 어느 포인트에서 되는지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공을 치려는 지점으로 공을 계속해서 좀 던지는 연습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동작이 익숙해지고 타이밍이 일정하게 좋아진다면 이 느낌 그대로 공을 쳐보시면 돼요.
음.
네, 제가 한번 클럽을 가지고 한번 쳐볼게요. 우선 지금 좀 전에 그냥 던지는 느낌을 가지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오.
오, good shot.
샷.
Good shot.
네, 조금 타이밍이 좋게 들어가면서 좋은 임팩트가 나왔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지금 다시 한번 슬로우로 보여드리면, 자, 백스윙을 올렸다가 하체 리드로 내려오면서 몸 앞에서 이 지점에서 공을 땅 때리게 되면 지금 타이밍이 정확하게 맞겠죠.
음.
네.
네.
하지만 이 릴리즈 타이밍이 늦어서 슬라이스나 공이 우측으로 많이 밀리시는 분들, 이렇게 임팩트 순간 클럽이 많이 열리시는 분들은 약간 느낌에 공 앞에서 공을 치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네.
이 오른다리 앞에서 공을 치는 느낌을 가지고
음.
음.
좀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
음.
오른다리 앞에서. 네. 그리고 공이 왼쪽으로 휘거나 훅이 나시는 분들은 반대로 이 왼다리 앞에서 공을 치는 느낌으로 이렇게 손을 잘 끌고 와서 쳐주시면은 좀 그 타이밍을 좀 잘
음.
오.
가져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본인만의 릴리즈 포인트를 찾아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여기에 이제 또 제가 사용하는 연습 방법 팁을 살짝 알려드리면,
네.
오.
이거는 제가 타이밍 잡을 때 제가 쓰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네.
네, 공의 힘을 더 실어줄 수 있는 팁이에요.
음.
네, 힙이 회전을 할 때, 다운스윙 때 이제 회전을 할 때 왼골반이 올라가면서 왼무릎이 펴집니다.
네.
네, 이 동작을 보면 몸의 왼편은 위로 이제 진행이 되죠.
위로.
네.
네, 그리고 반대로 오른쪽은 그 백스윙 할 때 올라갔던 그 오른편은 다시 아래로 힘의 방향이 다운스윙 시 바뀌게 되는데요.
네.
이때 왼무릎을 핀과 동시에 오른팔을 피면서 휘둘러 보세요.
오,
아.
네.
왼무릎을?
왼무릎을 핌과 동시에 오른팔을 오.
오, 완전 이해가
네.
네,
됐어요.
네.
완전.
네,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정확히 릴리즈 타이밍을 조금 가져가실 수 있고요.
아.
또 지면을 밀어내면서 그와 동시에 클럽을 휘둘러있기 때문에 클럽 스피드 증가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와우.
날씨가 포근해지면서 골프 치기 너무 좋은 시기잖아요. 네, 정확한 타이밍을 찾으셔서 보다 쉽게 스윙하시고 공도 빵빵 날려주시면서 건강하고 재밌는 골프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박길용 프로의 릴리즈 타이밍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저는 궁금한 게
네.
네.
이 왼쪽 다리와 오른팔이 펴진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임팩트와도 관련이 있는 걸까요?
네네. 임팩트 순간에 좀 그런 느낌으로 가져가면은 클럽 페이스를 좀 더 스퀘어로 가져올 수 있어요.
네.
타이밍이 좀
아, 네네.
어,
좋아지더라고요, 저는.
네.
네.
아무래도 이제 회전을 할 때 이제 지면을 밀어내면서 왼쪽 힙이 이렇게 올라가다 보니까 반대로 이제 오른쪽은 힘이 반대로 이제 밑으로 쓰이잖아요. 그와 동시에 오른팔을 피게 되면은 정확하게 스퀘어 되는 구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네.
정확히 임팩에도 굉장히 또 도움이 되는 그런 박길용 프로 본인만의 또 연습 팁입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렸습니다. 아, 역시 그 어떤 타이밍과 임팩은요, 뭐 신체 구조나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꼭 필요한 어떤 그런 것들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많이 좀 알아두셨다가 집에서 연습도 좀 많이 해보시고 박길용 프로 말대로 연습 꼭 하시고 여러분들 라운드 가서 좋은 또 스코어 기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성적 내셨으면.